Step by step. Step by step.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진고 보라 다보라의 진행을 맡게 된 홍보부 차장 김평화.
학예부 차장 허은주입니다.
네, 오늘은 학생부장이신 정상영 선생님을 모셔봤는데요.
진도고 포인트충이라고도 불리시죠?
네, 포인트충 정상영 선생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진도고 학생부장 정상영입니다.
그럼 상영쌤 교직 경력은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올해로 십 년 차로 재직 중이고요. 어, 진도고등학교가 처음이자 마지막 직장이 될 것 같습니다.
혹시 학생생활안전부장이라는 직책은 어떤 일을 하는 건가요?
아, 학생생활안전부장은 학생의 생활과 안전을 총괄하는 이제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요. 어, 주로 학교폭력, 그리고 아동학대, 그리고 선생님들의 교권, 그리고 학생의 생활지도, 어, 등등등 사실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 다 기억이 안 나네요. 뭐 학생회도 운영을 해야 되고, 이제 우리 학교에서 환경 관련 활동도 하고요. 그리고 봉사활동도 제가 담당하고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일을 혼자 감당하기가 어려워서 저희 학생부 선생님들은 총 다섯 분이 계십니다. 그 역할을 충분히 나눠서 잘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네, 별명이 <laughs> 들어보니까 포인트충이시라고.
네, 맞습니다.
어, 그러면 진도고등학교에 포인트 제도가 도입되면서 학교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것 같은데요.
예.
포인트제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포인트제라고 한다면 이제 교사의 생활지도 방식인데 저희 진도고등학교가 우리나라 최초로 시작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네, 뭐 홍보 영상이라고 생각하고,
네, 말씀 주시죠.
어, 학기 초에 학생들에게, 모든 학생들에게 오백 포인트씩을 나눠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포인트를 꾸준히 적립하는 방식, 그리고 차감시키는 방식인데요. 이제 어, 주로 비행을 저지르는 학생들은 차감을 하고, 이제 뭐 청소를 잘하거나 선생님 말씀을 잘 듣거나 하는 학생들은 적립을 해주는 방식으로 이제 연말에 그 포인트를 현금화 시켜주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의 많은 호응을 얻고 있지만 사실 그 비행을 주로 <laughs> 저지르는 학생들에게는 많은 질타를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질문을 드리자면 포인트 제도를 만들게 된 계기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포인트 제도를 왜 만들게 되었는지 설명해 주세요.
아, 학생부장을 맡으면서 상벌점을 좀 강화하고 싶었어요. 그 학생들의, 학생들이 너무 어긋난 것 같아서 우리 학교 학생들이 그래서, 어, 강화하고 싶었는데 학기 초에 담배 피는 학생을 한번 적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에게 벌점을 줬어요. 그런데 몇 시간 있다가 한 번 더 담배를 펴서 잡혀왔습니다. 다른 선생님께서. 그래서 그 학생에게 또 벌점을 주자니 어, 이 변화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반성문을 쓰게 했어요. 그래서 반성문을 에이포 용지 꽉 채워서 어, 십이 포인트로 한번 써봐라 라고 얘기했더니 그 학생이 뭐라고 한지 알아요? 선생님 그냥 벌점 주면 안 돼요?
아이고.
아, 우리 학교는 벌점이 정말 무용지물이구나.
음.
그리고 상점도 마찬가지예요. 상점을 그렇게 많이 받았던 학생들이 혜택이 없었습니다. 예, 사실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이, 어, 상점을 많이 받아서 상점 우수상이라고 해서 어, 생활기록부에 올릴 수 있게 했는데, 요즘에는 대입 전형에서 어, 생활기록부에 반영을 또 안 하다 보니까 수상 기록을, 그래서 상점도 무용지물, 벌점도 다시 시작하기에는 너무 늦었다 라는 생각 때문에 이 사태를 어떻게 해결할까 정말 집에서 술 한잔 하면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 포인트를 차감하실 때 학생들의 무기, 무리한 요구도 있을 것 같은데,
아, 무리한 요구 많죠. 반항도 심하고요.
그럼 평화랑 한번 상황극으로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아, 좋습니다.
아이, 저도 좋죠.
어, 담배 피는 학생 연기 가능하세요?
아, 충분히 가능하죠.
네네, 한번 보여주세요. 아, 진짜 피나? 잘하네.
음.
어이, 김평화 일로 와봐.
어, 어, 왜요?
너 그거 등 뒤에 숨긴 거 뭐야? 이리 줘봐.
어, 아무것도 아닌데요.
아, 줘봐. 담배, 담배 떨어졌네.
어, 없다니까요. 어, 없다니까요.
여기 담배 깍 있네. 담배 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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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그게 얼마짜린데요?
선생님 압수할게. 오, 오, 줘 뭐. 자, 일단 포인트 차감할게. 김평화 오십 포인트 차감.
어, 그런 게 어딨어요?
어? 말 대꾸하는 거야?
어,
오십 포인트 또 차감.
아, 그 교권 남용 아니에요?
너가 지금 하는 행동이 학생 인권 남용이야.
어, 그런 게 어딨어요? 어, 진짜.
오호. 그러면 백 포인트 차감. 백 포인트 차감하면 부모님 모셔와야 되는 거 알지?
아, 아, 쌤 그건 아니죠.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오, 그래. 말 잘 들을 거니?
아, 예, 예, 다음부터 안 그럴게요.
그래, 이거 담배 쌤이 가져도 되니? 졸업하면 돌려줄게.
예, 알아서 하세요.
오, 빨리 알아서 하세요.
어, 어,
오, 가, 그래. 오, 인사 안 하냐?
어.
오, 인사성이 아주 밝군요.
네, 인성.
실제 이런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상황이 진짜 리얼한데 혹시 아니죠?
아, 저는
자주 만나는 학생이에요.
아,
예, 아.
<laughs>
그럼 혹시 학창 시절 때도 지구과학을 좋아하셨나요?
학창 시절에는 지구과학을 잠깐 배웠는데요. 이제 고등학교 담임 선생님께서 지구과학 선생님이셨는데 그 선생님께서 대학교를 추천해 주셔가지고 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좋아하진 않았는데 대학교 가니까 재밌더라고요.
그럼 지금 지구과학 선생님을 하시면서 지구과학의 매력 같은 걸 느끼신 적 있으신지?
지구과학 매력은 차고 넘치는 것 같아요. 어, 사실 우리가 살면서 제일 필요로 하지 않나.
그쵸,
그러니까 국어, 영어, 수학 얼마나 사용을 할까요? 라고 하면 다른 선생님들 서운하시겠지만 사실 지구과학은 모든 분야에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저는 가르치는데 되게 보람을 느낍니다.
그쵸.
음.
자, 지금부터는 진도고 학생들이 궁금해했던 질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상영쌤의 교직생활 중 가장 재밌었던 일이나 뜻깊었던 일이 있나요?
재밌었던 일이요? 음... 아! 아, 이거 말해도 되나?
마음, 마음껏 하세요, 마음껏.
말, 어, 말, 말하셔요.
그 지구과학을 수업하고 있는데, 아, 지구 주위를 공전하는 위성이 있죠.
그쵸.
달.
달이죠.
그쵸.
우리는 달의 뒷면을 <laughs> 볼 수가 없죠.
네.
네.
예, 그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데, 얘들아, 달의 뒷면에 뭐 있는지 알아? 인간이 볼 수 없었어 라고 했는데 어떤 되게 바르고 조용한 여학생 한 명이 갑자기 손을 들면서 토끼들이 떡치고 있어요. <laughs> 토끼들이 떡치고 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근데 <laughs> 완전 정적이 흘러버렸어요. 근데 제가 웃음을 못 참아가지고 아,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아,
참 민망하더라고요.
음.
그 학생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런 거죠.
네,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얘기를 해가지고 더 당황했어요.
아.
정적 뒤에 다 웃었죠.
네, 맞습니다.
그럼 학생들과 말고도 선생님들과 재밌었던 추억들 있으신가요?
어, 선생님들과도 추억들이 되게 많죠. 근데 예전에 선생님들과 함께 제주도로 연수를 갔었어요. 근데 그 연수 때, 어, 저녁에 선생님들과 연수가 끝나고 술을 한잔 하게 되었는데, 그때 이제 다른 선생님들께서 교장 선생님 보고 술을 한잔 사주세요. 그럼 그러시면서 예, 제주도에 뚜껑 열리는 나이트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 한번 가보시죠. 그래서 저희 남녀노소 불문하고 <laughs> 선생님들 사십 분과 함께 제주도 뚜껑 열리는 나이트를 가게 됐어요. 근데 이제 어, 사실 춤추는 선생님들은 많이 안 계셨는데 그때 당시에 젊었던 남자 선생님들과 함께 앞에서 무대에서 이제 춤을 추면서 즐기고 있었는데 어, 사실 헌팅 아닌 헌팅이 들어왔어요. 다른 여성분들, 이제 모르는 여성분들한테 이제 그게 들어왔는데 옆에서 <laughs> 춤을 추길래 저도 같이 이렇게 흔들었거든요. 근데 어떤 그 어머니 뻘 되시는 선생님께서 갑자기 흥분하신 상태로 제 팔목을 딱 잡-, 잡으시더니 어, 정상 선생님 이러면 안 되네, 이러면 안 되네 하면서 <laughs> 데리고 가시는 거예요. 아, 그 사실 안타까웠습니다.
음.
<laughs>
네, 헌팅에 성공하신 분 계셨는지.
아, 그 헌팅을 할 수가 없, 없게끔 이렇게 데리고 가셔가지고 실패했죠.
아, 됐었으면 할 생각은?
어, 잘 모르겠습니다. 결혼을 좀 더 빨리 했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선생님께 진짜 귀여운 토끼 같은 두 딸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학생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근황 알려주실 수 있나요?
음. 우리 가원이는 학교에 많이 데리고 왔는데 학생들이, 어, 많이는 못 만났어요. 근데 가원이가, 어, 제가 생각했을 땐 성격이 워낙에 밝아서 학생들이랑 좀 잘 지내는 것 같아요. 가원이 집에서 잘 자고 있고 <laughs> 재은이도 잘 자고 있겠죠?
음, 그러면 선생님께서 가원이나 재은이한테 미움받았던 일이 있나요?
미움받았던 일? 음, 가원이는 약속에 되게 <laughs> 민감하거든요. 이제 약속을 안 지키면 정말 심한 막말을 합니다. 가원이가 뭐 예를 들면 어, 아빠가 없어졌으면 좋겠어. <laughs> 아빠 똥꾸 이런 욕설을 막 퍼부어요. 그래서 가원이랑 약속은 꼭 지키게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약속을 어겼는데 그런 말을 들으셨나요?
음, 뭐 내일 아침에 목포 키즈 카페를 가자 라고 한달지, 아니면 그 저녁, 오늘 저녁에 일찍 올게 라는 말에 이제 약속을 어기게 되면 그렇게 화를 내십니다.
음.
그렇게 화나면은 어떻게 달래주시나요?
음, 사실 사탕 하나면 풀려요. <laughs> 그런데 그 말하는 자체가 이제 좀 귀엽긴 한데 한편으로는 엄마 아빠 생각이 나요. 나도 엄마 아빠한테 저러지 않았을까 미안하기도 하고.
그러면 재은이는
재은이는 <laughs> 말을 못합니다. 아직.
아,
아직 한 살이라.
아,
네.
아,
앵앵거려요. <laughs> 앵앵.
그러시구나.
그러면 선생님은 선생님들의 두 딸을 진도고등학교에 입학시킬 생각이 있으신지?
음, 사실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당연히 시킨다고 이제 대답을 해야 맞지만, 어, 오래 전부터 이제 진도고등학교의 생활지도가 좀 무너져가지고 이제 수업 시간에 담배 피운다는, 이제 담배 피러 나갔다 온다는 민원도 많고 이제 욕설도 너무 많고, 그래서 제가 이거를 바로 잡고 이제 꼭 우리 가원이와 재은이가 진도고등학교에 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려고요.
음. 그럼 마지막으로 가원이와 재은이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나요?
음. 가원아, 재은아, 사랑한다. 어, 훌륭한 사람이 되려면 진도고등학교로 와야 해.
그쵸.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그럼 지금까지 학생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질문들은 끝이 났고 다음은 오엑스 퀴즈입니다.
어, 또 뭐가 있어요?
네.
<laughs> 오, 퀄리티가 높은데요?
저희가 힘들게 만들었어요.
좋습니다.
네. 나는 업무 시간에 잔 적이 있다. 오엑스.
<laughs> 자주 그렇습니다.
어, 그쵸.
선생님들이 정말 힘들어요. 그러니까 좀 이해 좀 해주세요.
그럼 두 번째 질문인데 신중하게 답변해 주셔야 합니다.
네. 네.
나는 지금 이거 하기 귀찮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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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laughs> 헷갈린 거죠?
<laughs> 실수입니다. 실수. 네. 너무 행복합니다.
그쵸?
네.
다음 질문. 나는 진도고 학생들을 사랑한다. 오엑스. 음.
오, 약간 흔들린 것 같은.
아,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근데 마음이 흔들리는 것 같아요, 정말.
음.
사랑해야 되고, 사랑하고 있고, 앞으로도 사랑할 거고.
다음 질문이 참 웃긴 질문인데요. 아, 근데 저도 가끔 이러긴 합니다.
음.
거울을 보면 난 내가 너무 잘생겼다고 생각한다.
아하. 사실 거울을 안 보고 지나가는 유리창만 봐도 <laughs> 죄송합니다.
음.
전 세계 남자들 공통 그겁니다.
그렇죠.
여자들도 뭐.
아, 그쵸.
다음 질문은 나는 진도고 유튜브 구독했다.
네.
응?
죄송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도 구독해주세요.
아,
구독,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자, 그 다음은 공통 질문을 드리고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네.
다시 태어나도 선생님이라는 직업을 하실 건지.
음, 하고 싶어요. 그리고 더 좋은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십 년 후에 나에게 하고 싶은 말은?
십 년 후에 나에게, 음, 십 년 후에 상영아, 아직 안 잘리고 있니?
네.
음, <laughs> 어려운데요?
네.
조금 나태해졌을 수도 있는데, 어, 과거의 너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정말 열심히 했어. 그러니까 그 과거를 회상하면서 앞으로도 학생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라. 절대 나태해지지 마라.
좋은 말이네요.
그럼 이제 정말 마지막을 알리는 선생님께 드리는 선물 뽑기 시간이 왔습니다.
네, 박수. 아, 이게 날아오네요. 아무거나 뽑으면 되나요?
네, 하나 뽑으세요.
좀 빵도 있나요? 아니요, 빵 없어요. 어, 뭐 우리 집 가전제품 바꿀 수도 있나요? 아, 물론이죠.
자, 과연.
티비 <laughs> 안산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아, 이거 참 좋은 거죠.
안산이 뭘까요? 아, 네.
좋지 않나요?
학생들에게 쏘기 좋네요. <laughs> 갑니다.
저 카메라 비싼 겁니다.
평양. 제가 일 학년 담임 교사일 때 어, 우리 학, 우리 학급에 말 그대로 꼴통 네 명 있었어요. 이제 그걸 그 학생들을 에프포라고 <laughs> 불렀는데, 그 학생들이 이제 학급회의 때, 학교 축제 때 어떤 장기자랑을 할까 이제 회의를 하고 있는데, 이 네 학생만 뒤에 숨어가지고 아무 얘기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학생들은 참여하지 않겠구나 라고 해서, 야, 너네 쌤이랑 같이 출연하자. 그래서 이 네 학생들과 함께 후레쉬맨을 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laughs> 후레쉬맨이 되게 영상이 핫 이슈가 돼가지고 어, 되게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한 번 더.
촬영하면서 느낀 점이 있다면, 하, 학생생활안전부장 더 열심히 하자. 그리고 교사라는 꿈을 꿀 때가 있었듯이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자. 나태해지지 말자. 이게 저의 인생 목표로 다시 상기시킬 수 있었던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담배 피지 마라 이런 말 하고 싶지만 사실은 조금 더 포괄적으로 얘기하고 싶어요. 음, 어느 누군가는 악역이 있어야 될 것 같고, 그 악역이 있다면 학생생활안전부장이라는 사람이 해야 될 것 같고, 그런데 이 악역 속에는 엄청난 희생이 가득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저를 너무 <laughs> 미워하지 마시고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고요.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의 생활 지도로 어, 마음이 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결국은 여러분들이 후회하고 반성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끝까지 최선을 다해 여러분들을 지도할 거고요. 이 선생님들 힘을 조금 더 입어가지고 더욱더 진고 학생들이 어, 긍정적으로 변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음, 우리 학교는 인문계 고등학교다 보니까 이제 다양한 활동들도 많지만 무엇보다 여러분들은 내신 성적을 잘 챙기셔야 돼요. 그리고 수능 성적도 마찬가지고 공부가 최우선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의 꿈을 펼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